교문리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4년 2월 7일 수요일 새벽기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시는 우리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의 하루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는 이 시간 성령의 임재하심으로 동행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부조와 선지자 3장 유혹과 타락 세 번째 시간으로 뱀의 유혹을 이기려면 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본문 말씀 읽겠습니다. 시편 34편 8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우리는 어제 새벽기도 시간을 통해서 사단이 어떻게 하와를 무너뜨리는 일에 성공하게 되었는지 그 사단의 전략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와는 사단의 궤휼에 넘어져서 패배했고 선악과를 먹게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시작된 범죄가 이 지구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와가 패배하고 죄를 범하게 되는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사실 사단은 하와를 억지로 범죄하도록 하지 않았습니다. 선악과를 따서 하와의 입에 억지로 집어넣는다든지 하와를 강제하여 억지로 범죄하게 만드는 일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처럼 사단은 우리를 억지로 죄짓도록 만들 수는 없습니다. 죄는 반드시 동의가 필요한 것이죠. 사단은 다만 뱀으로 변장하여 하와와 대화를 나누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대화를 통해서 사단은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간교함을 총동원함으로 하와의 마음을 돌이키는 일에 성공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와가 범죄하게 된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부조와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 이런 경고를 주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하와에게 동산에서 날마다의 노동을 하는 동안에 남편을 떠나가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주의를 주었다. 그러나 자기의 즐거운 일에 몰두하여 그 여자는 무의식 중에 남편의 곁을 떠나 돌아다녔다. 하와는 자기가 홀로 있는 것을 알자 위험에 대한 불안을 느꼈으나 자기는 악을 분별하고 대항할 충분한 지혜와 능력을 가졌다고 단정하고 자기의 공포심을 물리쳐버렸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하와에게 경고해 주시기를 남편을 떠나서 혼자 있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하와는 남편을 떠나 있었고 혹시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자기 스스로의 지혜와 능력으로 악을 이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생각했던 바로 그 점, 내가 내 힘으로 스스로 사단을 이길 수 있으리라고 생각한 바로 그 자만심이 하와에게 덫이 되어서 걸려 넘어지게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와의 근본적인 죄의 원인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사단의 유혹을 스스로의 힘으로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악을 분별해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스스로 사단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 바로 그 점으로 인해서 인류의 죄의 역사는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사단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시험으로 찾아옵니다. 부자선지자 55페이지입니다. 아담의 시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사단은 이런 방식으로 공작해왔으며 그는 그것으로 크게 성공하였다. 그 옛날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속였던 그와 같은 방법과 능력으로 우리를 넘어뜨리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기 위해서 사단은 지금도 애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사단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인류의 최초 범죄 이야기를 통해 배울 수 있는 한 가지 교훈은 사단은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결코 이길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사단의 유혹으로부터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내 힘으로 어떻게든 애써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사단보다 더욱 능력 있으신 분, 우리 주님께로 피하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직 주님께 피하는 자만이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시대의 소망 131페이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유혹자의 세력에서 우리 자신을 구할 수 없다. 사단은 인류를 이겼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의 힘으로 대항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그의 계교의 희생물이 될 것이다. 사단의 유혹을 우리 힘으로 싸우면 결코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시대의 소망은 강조하면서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는다. 사단은 이 능력 있는 이름 안에서 피난처를 구하는 가장 연약한 자들 앞에서 떨며 도망한다. 사단의 시험이 찾아올 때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견고한 망대 아래 피하는 사람들, 주님의 피난처로 도망하는 사람들, 사단은 그런 사람들을 해치 못하며 도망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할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 가운데 주님께 피하는 자라고 할 때 사람을 가리키는 이 자라고 하는 말의 원어는 게베르라고 합니다. 이 말은 힘이 절정에 있는 남자를 의미하는데, 이 말을 풀어 이해하자면 하나님께 피하기를 건장한 성인 남자가 힘을 다하는 것처럼 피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내 있는 힘을 다해 사단을 대항한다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있는 힘을 다해 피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오늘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당하는 시험 속에서 사단이 던지는 유혹 앞에서 하와처럼 머뭇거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견고하심을 떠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피난처 아래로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즉시 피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사단보다 능력 있으신 우리 주님께서 권능의 오른팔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견고하신 날개 안에서 안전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는 우리 교문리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하루하루 속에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셔서 시험 앞에 주님의 능력의 날개 아래 피하는 믿음과 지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교회 환우분들을 위해서, 또 내가 속한 소그룹원들을 위해서, 패스파인더를 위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두고 음악이 마칠 때까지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